찬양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멀고 험한 이 세상길, 소망 없는 나의 길, 방황하고 헤매이며 정처 없이 살아왔네. 의지할 것 없는 이 몸 위로받고 살고 봐서 세상 유혹 따라가다 모든 것을 다 잃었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쉴 곳 없어 애처로운 몸 쓰러지고 넘어져도 위로할 자 내겐 없었네. 세상에서 버림받고 귀한 세월 방황하다 아버지를 만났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네. 눈물로써 회개하고 아버지의 품에 안기어 죄악으로 더럽힌 몸 십자가에 못 박았네. 그 구원함을 얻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라. 영광의 길 허락하신 내 주 예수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놀라운 은혜와 은총과 능력과 축복의 기름 부으심이 흘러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접속하라입니다. 하나님과 접속하라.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생명의 농작의 법칙을 배우고 하나님과 확실하게 붙어 있어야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 인생의 열매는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과 접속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신비로운 연합을 말씀하시며 예수님 안에 거하여 접속할 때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는 하나님과 접속하여 성령의 기름을 얼마나 공급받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보겠습니다. 첫째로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거룩하고 깨끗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나는 참 포도나무여 내 아버지는 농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의 열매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시며 예수님 자신은 참 포도나무여 성도들은 그 가지이며 하나님은 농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이 절을 보면 물은 내게 붙어 있어, 내게 붙어 있어, 예수님께 붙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물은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물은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면서 본문 삼 절을 보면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거룩한 심령을 가지고 깨끗한 심령을 가질 때에 비로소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열매를 맺기 위하여 우리의 심령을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는 내적인 열매와 외적인 열매가 있습니다. 내적인 열매는 우리의 성품과 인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는 우리의 내면이 깨끗할 때에 우리의 환경도 풍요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 붙어 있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제거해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축복해 주시는 것이 영적인 축복의 믿음의 법칙입니다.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거룩하지 못한 옛 습관과 탐욕과 욕심과 교만을 버리고 가지치기를 스스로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성품 속에 담겨진 축복의 원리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형상을 담고 거룩하고 깨끗한 성품, 영성이 깊은 자들이 되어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보면 하나님께 확실하게 붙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사 절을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아멘. 관계고리를 확실하게 채우라는 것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예수님께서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렇게 확실하게 붙어서 관계고리, 성령의 고리를 확실하게 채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사실을 먼저 깨달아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 하늘의 신령한 모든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접속이 아주 중요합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몇 프로 붙어 있느냐에 따라 우리 인생의 열매도 다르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포도나무에 백 퍼센트 붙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붙어 있는 가지는 절대로 사탄이 틈을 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가 일치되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확실하게 관계를 맺고 나아갈 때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떠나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가지가 존재하는 목적을 깨닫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열매를 맺기 위하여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예수님 안에, 내가 그들 안에, 우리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맺도록 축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는 인격의 열매, 성품을 다듬으면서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께서 계속 끊임없이 우리를 영적 성장, 영적 성숙을 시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생각할 때 기도의 열매, 전도의 열매, 회개의 열매, 성령의 열매, 헌신의 열매, 물질의 열매를 맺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준비된 만큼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포도나무에 꼭 붙어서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어 나눠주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본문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성도들이 예수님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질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 보세요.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버리고 불살라 버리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떠나 살면 버려지는 인생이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도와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접속, 접촉하는 그런 성도들에게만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깨닫고 포도나무에 붙어서 하늘의 신령한 기름을 공급받고 차고 넘치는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기도해야 응답의 열매가 맺힙니다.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또 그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계속 하나님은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라, 계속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 말씀 아주 중요합니다. 자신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깨닫고 주님께 전폭적으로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고 기도할 때에 하늘의 능력을 덧입게 하시고 생명의 기름을 공급하시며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기도는 능력입니다. 어떤 소원이든지 기도하는 대로 됩니다.
어떤 전도사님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환경적으로 엄청나게 힘들어하면서 정말 목사님 기도하면 우리 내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대로 이루어지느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것은 정말 놀랄 일입니다. 전도사님도 그렇게 믿음이 없으면 성도들은 어떻겠어요? 우리는 그러나 반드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믿어야 됩니다. 기도는 끊임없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습니다. 생명의 기름을 공급받지 못하게 가로막는 것을 깨끗이 제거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항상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중요한 것은 우리 믿음이 중요해요. 오늘 우리가 믿음의 사이즈를 넓히시기 바랍니다. 환경적으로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 부딪힐지라도 기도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소원대로 그대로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늘로부터 내려주시는 필요한 영양분을, 영양분을 공급받아 풍성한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셔요. 본문 팔 절을 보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나님의 제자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돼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는데 이 풍성한 열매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잘 되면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하신다는 말씀일 것입니다. 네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본문 구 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예수님의 사랑 안에 안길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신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십 절을 보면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야 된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우리는 예배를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며 예수님의 계명을 철저히 지킬 때에 우리에게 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 이십일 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계명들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입으로만 예수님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인정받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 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나타내 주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이 모든 능력을 덧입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 안에 기쁨이 충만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인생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본문 십일 절을 보면 본문 십일 절로 와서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쁨, 기쁨. 성령은 희락, 기쁨입니다. 우리에게 기뻐하기를 원하셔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안에 기쁨을 충만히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형통한 삶의 비결은 바로 주님을 기뻐하는 삶, 그리고 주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며 우리도 기쁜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십이 절을 보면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랑, 사랑의 은혜, 사랑의 능력을 받을 수 있어야 돼요. 모두를 사랑하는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다 받아들이는 마음, 모두 다 사랑하는 마음. 아멘. 우리의 아름다운 성품 속에서 축복의 열매가 맺힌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다 받아들이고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 위해서 모든 사람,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 어떤 사람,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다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이 메마른 사람은 결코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자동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사랑을 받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사랑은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나를 희생하는 사랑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랑을 깨닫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를 살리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아 가족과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우리 안에 사랑을 온전히 이루어져가는 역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모든 이를 사랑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보면 풍성한 열매를 맺어 나눠주는 삶을 살도록 역사해 주십니다. 본문 십오 절을 보면 이제부터는 너희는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아멘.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는 역사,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을 배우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는 것은 이제부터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모른대요. 그래서 우리에게 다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것이 준비된 마음을 가진 자를 볼 수가 있어요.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어요. 오늘도 호렙산 제단에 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초청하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도록 역사해 주신대요. 아멘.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는 축복의 원리, 이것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구하든지 우리가 준비된 만큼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축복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예요. 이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미 물된 동산 능력의 원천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한 축복을 먼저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더 풍성하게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가는 곳에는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축복해 주시고 계셔요. 하나님께 뿌리를 온전히 내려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차고 넘쳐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이웃에게 나눠주는 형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믿음의 법칙, 은혜의 법칙, 생명의 법칙, 농작의 법칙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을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함이라. 아멘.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함이라. 아무리 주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해도 사랑이 없이는 울리는 깽가리밖에 안 된다 그랬어요. 사랑이 먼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을 닮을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조건 없이 계산 없이 무조건 주는 사랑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명령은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는 항상 가실이 있습니다. 왜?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 열매가 없다면 예수님에게 확실하게 접속이 안 되었다는 결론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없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께 뿌리를 내리고 물된 동산이 되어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눠주는 풍성한 축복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품 속에 담긴 축복의 원리를 깨닫고 아름다운 영성을 겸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입니다. 한 영, 성령. 우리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사랑의 능력을 갖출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을 전하는 예수님의 축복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하늘의 신령한 생명의 기름을 공급받아 항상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